Vocal percussion on a whole nother level, coming from my mind.
네, 여러분, 오늘은 공식 거래 티어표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거래 티어리스트는 만드는 사람에 따라서 가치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하시고요.
알겠어.
왜 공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네, 애어쳐 공식 디코의 value list 가치표 게시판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올라온 거는 5월 25일이고요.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아요. 가치가 이렇게 바뀌었다, 예, 알려주고 그 리스트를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공식 디코 링크랑 거래 가치표 링크는 더보기에 넣어놓을게요. 예. 거래 가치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바로 확인합니다.
네, 이게 거래 가치표입니다. 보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아래 탭을 보면 거래 서버 리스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키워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트렌드, 안정적인, 감소 중, 상승 중, 과장됨, 불안정한, 고가로 책정된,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뭐 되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는 점수가 낮을수록 찾는 사람이 없는 거고 위로 올라갈수록 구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하시면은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S tier, A tier, B tier, C tier, 게임 패스에 대한 가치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게임 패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치값이 써있지 않습니까? 요 가치값을 생각해가지고 유닛이랑 비교를 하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네, 샤이니 헌터는 가치값이 175죠. 가장 비슷한 거 찾아볼게요. 네, 럭 샤이니가 가치값이 170이니까 뭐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럭 샤이니는 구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하지만 트렌드로 봤을 때는 안정적이라고 하네요. 이 가치가 많이 변할 일이 없다, 뭐 이런 뜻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유닛을 찾고 싶다, 그럴 때는 컨트롤 F를 눌러줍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CT에서 검색이 뜨는데요. 여기다가 캐릭터 명을 넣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한번 디오를 넣어볼게요. 디오를 넣었을 때 지금 B tier에는 검색이 안 되죠. A tier에도 예, 검색이 안 됩니다. S tier에 갔더니 두 개가 검색이 됐네요. 지금 보시면 예, 디오 샤이니 그리고 일반 디오 요렇게 검색할 때 이용하시면 되고요. 거래 tier는 너무 많기 때문에 다 설명드리기가 힘들어서 S tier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게 제일 비싼가? 예, 거래 S tier 중에서는 SS급, S 플러스급, S급, S-급이 있고요. SS급에는 역시나 디오 샤이니가 되겠네요. 찾는 사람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 고가로 책정되어 있다. 가치는 owner choice, 주인 마음이래요. 예, 주인 선택이라는데 비싸가지고 많이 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S 플러스급을 보면 이제 오반 샤이니, 디오, 오반, 린 샤이니, 린 이렇게 있네요. 첫 번째 랭커 유닛이었죠. 이게 두 번째 랭커 유닛이었고요. 가치값을 보면은 예, 이렇게 가치값이 엄청 높네. 디오가 지금 롤 토큰이 800이라고 돼 있는데 800 reroll 토큰으로 이걸 산다고? 수요는 굉장히 높죠. 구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가 봐. 근데 이거는 살 때 좀 조심해야 돼. 너무 고가로 책정돼 있어. 요런 뜻이죠. S tier 안에서는 랭커 유닛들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의외인 것들 중에서 예, 에밀리아 샤이니가 가치가 이렇게 높아요. S tier에다가 reroll 토큰 175개. 찾는 사람도 많고 가치도 안정적이래요. 예, 이거 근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손해인지 아닌지 너무 궁금하다 그러면은 계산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 예, 보로스 샤이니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로스 샤이니는 지금 1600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네지레 샤이니랑 야마모토 샤이니가 둘 다 1000 정도 되니까 보로스 하나랑 이 두 개랑 같이 거래를 했다 그러면 당연히 이 득거래가 될 거고요. 만약에 보로스 하나랑 얘네 둘 중에 하나랑 거래를 했다 그러면 네, 손거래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계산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거래 가치표를 보는데도 누가 손이고 누가 득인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공식 디코 트레이딩 쪽에 보시면은 win, loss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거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영어로 올려야 돼요. 한번 볼까요? 내 에밀리아를 20 reroll이랑 바꾸면 어떨까? 무조건 득거래지. 이렇게 투표도 할 수 있고 예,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거래가 풀린 유닛 같은 경우에 아직 거래 가치가 제대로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번에 DXD 유닛들은 업데이트가 안 돼 있더라고요. 안 나와요. 하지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 티어표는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거래 가치가 언제 또 바뀔지도 모르고 이걸 작성하는 사람이 난 장난질도 할 수 있다고 봐. 뭐 아니면은 미안하고요. 예, 만든 사람님. 거래 가치에 대해서 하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정보를 알려드리는데요. 저는 사실 거래를 그렇게 좋아하시는 편은 아닙니다. 전 제가 필요 없는 거를 보내고 제가 필요한 것을 그냥 얻으면은 그게 득거래라고 보는 사람이고요. 타워 디펜스 게임이지 거래하는 게임은 아니잖아요. 난 그렇다고.
너 일로 와. 갖고 와, 이씨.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바이.